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부자가 된 사람들을 저희가 자꾸 따라 하려고 하잖아요. 그런데 이거를 똑같이 따라하면 안 돼요. 저도 이제 제가 삼기사 때 이제 돈을 벌어가지고 아파트를 사고 한 거랑 지금 이제 제가 다시 삼기사가 돼가지고 돈을 벌어서 아파트를 사는 거랑 지금은 제가 했던 방법이 안 통해요. 왜냐하면 제가 삼기사 때, 제가 삼기사 때 월급이 삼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됐을 거예요. 그 삼백만 원을 삼 년 억지로 모으면 한 팔천만 원까지 모으더라고요. 근데 그 팔천만 원으로 부산에 집을 살 수가 있었거든요. 한 일억 오천짜리를 살 수가 있었어요. 하지만 지금은 어, 삼기사 월급 보니까 한 오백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 그 오백만 원으로 삼 년 빡시게 모으면 한 일억 사천까지는 모으겠더라고요. 일억 삼천. 근데 그 일억 삼천으로는 지금 부산에 육억짜리, 칠억짜리 집을 못 사는 거죠. 그러니까 하는 방법을 자기 걸로 만들어 가지고 새롭게 그 부를 창출해야 합니다.